안녕 우리 비탐지들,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비탐지들이 제 최근에 베이스 메이크업 루틴을 궁금해해 주셔가지고 준비해봤는데요. 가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계속 피부 화장만 하면 허옇게 들뜨는 현상이나 각질 그리고 모공 사이에 끼임 현상이 많이 나타났는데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잠재우고 또 이쁜 피부 표현까지 할 수 있는 베이스 메이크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미스트 가볍게 뿌려줄게요. 이거 저 인생 미스트 돼가지고 맨날 쓰고 있는데 달바 그 노랑이 미스트 말고 빨간 색깔 제품이거든요. 이름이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인데 이거 진짜 산뜻해서 지복합성 강추예요. 제가 원래 굳이 미스트를 막 그렇게 챙겨서 바르는 타입이 아니었는데 가을 겨울 되고 나서 건조함이 심해져가지고 이제 세안 직후에 미스트를 뿌리게 됐어요. 근데 여러 가지 써봤는데 맨 첫 번째에 발라줄 때는 그 미끄덩거리는 느낌 없고 산뜻하게 발라주기에 이 제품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그러면 뭐 흡수시켜줄 것도 없이 피부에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한 번 더 수분을 먹여줄 건데요. 제 인생 패드 아드막 마린 켈프로 아주 가볍게만 지나가주듯이 수분을 넣어줍니다. 얘는 흡수시켜주고 나면은 이렇게 이쁜 물막이 피부에 입혀지거든요. 이거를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파데나 쿠션 바르면은 진짜 없던 속광이 생겨있어요. 아무튼 이 패드는 진짜 안 써보신 분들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는 이렇게 해줄 건데요. 헉슬리 에센스, 그 다음에 속광 만들어주는 크림, 그리고 선크림 이렇게까지 발라주도록 할게요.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에스쁘아 대체템 헉슬리입니다. 요거는 제가 꾸준하게 써보니까 에스쁘아 제품보다는 수분감이 확실히 더 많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브러쉬는 맥에서 <laughs> 베스트셀러인 브러쉬인데 제가 그 맥 언니한테 영업당해가지고 구매했거든요. 이렇게 수분감이 많은 애들을 스펀지에 바로 발라주면은 뭔가 스펀지에서 먹는 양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로 골고루 펴발라준 다음에 스펀지로 흡수를 시켜주면은 스펀지에서 먹는 양은 적고 피부에서 가져가는 양이 더 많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런 화잘먹 제품들 발라주기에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화장 잘 먹게 도와주는 느낌은 에스쁘아 제품이랑 거의 동일한데 아무래도 이게 스포이드를 사용해서 피부에 직접적으로 바르다 보니까 양이 <laughs> 확실히 빨리 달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 크림 발라줄 건데요. 이거는 좀 진정에 도움 주는 크림이거든요. 근데 이거 사용했을 때 피부에 이쁜 그 광이 되게 잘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화잘먹 제품으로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이 크림도 마찬가지로 브러쉬 사용해서 먼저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얹어놓고 그다음에 스펀지 사용해서 다시 한번 발라주는 거죠. 이런 느낌. 제가 지금 올리는 단계가 많긴 하지만 피부를 만졌을 때 막 꾸덕하게 밀리고 그런 제형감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 쿠션이나 파데 발라줘도 화장은 되게 잘 먹는데 속에서 건조함은 안 느껴져요. 그리고 화장 올린 다음에 피부의 광도 자연스럽게 되게 뿜뿜하는 느낌 있죠. 그게 만들어져서 이 조합 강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크림 발라주고 이제 메이크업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니, 제가 금쪽이 보다가 너무 울어가지고 오늘 좀 눈이 부어있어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 메이크업 전에 선크림 쓸 때 이렇게 톤업이 되는 제품을 써야 되는 이유를 또 알아냈어요. 보통 그 청담 메이크업 샵에서 메이크업 받을 때도 톤업을 먼저 시켜주고 메이크업을 해주는 게 저같이 좀 어두운 피부는 이 위에다가 그대로 밝은 컬러를 올려버리면 darkening 현상이 더 빨리 나타난대요. 그래서 이제 1차로 톤업을 해주고 그 위에 한 톤 화사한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주시는 건데, 저는 그런 톤업 제품은 잘 사용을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선크림 안에도 어느 정도 피치빛 톤업이 되다 보니까 확실히 그냥 메이크업 하는 것보다는 darkening을 잘 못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기자차 제품인데 화사하게 톤업되는 제품 발라주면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쿠션 발라줄 건데요. 제가 요즘에 좀 새로운 제품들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시도를 해봤는데 최근에 제가 아무래도 많이 쓰는 거는 이자녹스 쿠션이어가지고 오늘도 이 제품으로 커버해줄게요. 이 제품 저는 봄, 여름에 계속 이제 테스트하면서도 당연히 매일 쓸 정도로 잘 썼는데 가을, 겨울 되니까 더 피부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쿠션 자체가 이런 광이 이쁘게 도는 타입이긴 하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그 베이스를 좀 짱짱하게 채워놔가지고 이렇게 좀 빈틈없이 광 도는 거 <laughs> 너무 좋아요. 근데 내년에는 매트한 피부 표현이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신기했던 게 제가 유튜브를 한 게 한 5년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시작할 때부터 이미 시작하신 분들을 봐오면서 저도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부터 봐왔던 분들이 이거 이자녹스 쿠션을 shout-out을 해주셔가지고 보면서 진짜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예전부터 그냥 남몰래 봐왔던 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는 걸 보고 개인적으로 되게 신기하고 또 뭔가 이런 기회가 생겼다는 게 감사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아까 베이스 많이 올리고 사용했는데도 떡지고 밀리고 이런 거 전혀 안 보이죠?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 가지 쓰고 쓰고 또 다시 돌아오게 되는 그런 제품? 근데 이 제품 어떻게 사용해 줄 거냐면 일단 브러쉬로 이런 거 있죠? 이 위에 콩 얹어놔요. 얹어놓고 제가 최근에 또 발견한 화잘먹 꿀템 귀요미 쪼꼬미 정샘물 퍼프인데요. 이거를 이렇게 손가락에 껴요. 끼고 이렇게 톡톡톡톡 터치해주잖아요? 밀착이 진짜 잘 돼요. 보통 제가 이렇게 좀 매트한 타입의 컨실러를 손가락으로 톡톡톡톡 해가지고 픽싱 시켜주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 손가락 퍼프 사용하면은 거의 동일한 느낌으로 밀착이 착 붙더라고요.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두들길 때 퍼프를 잘 사용을 안 하는 게 퍼프에서 그 양을 뺏어가면서 컨실러 커버된 게 벗겨지는 경우가 많아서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손에 묻는 것도 방지해줄 수 있어서 되게 깔끔하게 사용해주기 좋더라고요. 다크서클도 발라주고 이렇게 다크서클 커버도 끝! 이렇게 해주고 이제 파우더 발라줄 건데요. 요즘에 제가 진짜 인생 제품으로 너무 잘 쓰고 있는 라네즈 네오 파우더. 사실 이 만들어 놓은 광을 좀 덜하게 한다는 게 아쉽기는 하지만 이거 파우더 올려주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마스크 벗겨지는 거를 얘가 기가 막히게 방어를 해줘요. 요거는 파우더 브러쉬보다는 그냥 이 내장된 퍼프를 사용하되 양을 많이 빼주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이 안에 머금어진 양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막 이렇게 해서 빼줘요, 양을.
자연스러운 표현은 당연히 파우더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자연스럽긴 한데 저는 이 뽕실뽕실한 느낌 그대로 바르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유분기 많은 부위부터 꾹꾹 누르면서 파우더를 발라줍니다. 아니 보통 마스크 쓰기 전에 이제 파우더 사용하면은 좀 벗겨짐을 방지한다 이런 얘기 많았잖아요. 특히 코시국 처음 됐을 때. 근데 의외로 이제 파우더를 그렇게 사용한 다음에 마스크를 착용하면 피부가 더 건조해져가지고 하얗게 들뜨면서 화장 벗겨지는 거? 그런 게 많이 보여가지고 제가 어느 순간부터 파우더를 잘 안 썼었거든요. 근데 네오 파우더는 진짜 보호가 돼요. 이게 그 뽀실뽀실한 가루들이 피부에 균일한 그 가루막을 입혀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마스크를 썼다 벗었다 할 때 가루들이 이렇게 쓸리다 보니까 화장이 벗겨지는 그 마찰을 최소화시켜주는 느낌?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뭐 외출할 때나 약속 있을 때 마스크를 오래 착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꼭 네오 파우더를 사용해주는 편입니다. 비탐지들이 그 바닐라코 파우더도 좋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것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너무 깔끔해. 진짜 가볍고 편안한 느낌이에요. 네, 비탐지들 그러면 이렇게 색조까지 마쳤는데요. 지금 색조 다 올렸는데도 속에 수분 보습을 깔끔하게 채워놔서 건조함은 없는데 만지면은 또 묻어남 없이 좀 뽀송뽀송한 그런 상태입니다. 우리 비탐지들 진짜 강추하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확인이 바로 되는 댓글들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